안녕하세요. 소다의 힐링 보이스 마음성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감정은 감정일 뿐 나 자신이 아닙니다. 우리는 쉽게 그 감정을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그 감정을 흘려보냄으로써 우리는 자유로워지고 실제 현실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 따라 어떻게 행동할지 판단합니다. 오늘은 헤일 도스킨의 세도나 메서드, 감정 흘려보내기 실전 가이드와 함께하겠습니다. 마음의 평화와 감정의 자유, 영원한 행복과 성공으로 이끄는 세도나 메서드는 모든 마음 수련법의 기본입니다. 반드시 해야 하고 하고자 하는 것을 못하게 막는 모든 감정의 짐을 흘려보내기 시작하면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더욱 성공으로 이끄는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명상하는 마음으로 눈을 지그시 감고 편안한 자세로 들어보세요. 세도나 메서드 실전 가이드, 릴리징 기초다지기. 먼저 흘려보내기, 이 릴리징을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일단 어떤 감정을 느끼고 그것을 알아차렸다면 그 속에 숨어있는 욕구와 욕망을 찾아내서 알아내십시오. 그러고 나서 그것을 흘려보내세요. 어떤 감정, 어떤 느낌, 어떤 대답이든 그것을 느끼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것은 인정받길 원하는 욕구, 통제하길 원하는 욕구, 안전하길 원하는 욕구에서 비롯한 것인가? 그러고 나서 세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째, 나는 이것을 흘려보낼 수 있을까? 둘째, 나는 이것을 기꺼이 흘려보내고 싶은가? 셋째, 그렇다면 언제가 좋을까?
이것은 가장 효과적인 릴리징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내재된 욕구와 욕망이 수많은 결핍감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욕구가 수백 가지 결핍된 느낌을 만들어내고 수천 가지 제한된 생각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뿌리를 도끼로 찍어내는 것은 내재된 욕구를 처리함으로써 거기에서 파생된 수많은 생각과 감정을 몽땅 제거하는 것과 같습니다. 위의 세 가지 질문은 흘려보내기로의 초대와 같습니다. 이것은 명령이나 요구가 아닙니다. 그렇게 해야만 한다는 압박이 아니라 초대와 허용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용기와 수용의 자리로 데려갑니다. 첫 번째 질문, 나는 이것을 흘려보낼 수 있을까는 우리에게 구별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흘려보내는 것이 가능한가요? 이에 대한 대답은 언제나 예입니다. 그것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여러분은 감정의 주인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런 감정은 여러분이라는 컴퓨터에 깔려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만약 여러분 자신이 delete 키를 누르지 않는다면 누가 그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두 번째 질문, 나는 이것을 기꺼이 흘려보내고 싶은가는 여러분이 기꺼이 그것을 흘려보낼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흘려보내는데 필요한 것은 기꺼운 마음입니다. 강제나 억압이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이 흘려보내길 원치 않는다면 흘려보내지 않으면 됩니다. 만약 그럴 경우 여러분은 결국 폭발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갖고 있는 인정 욕구, 통제 욕구, 안전 욕구보다 초연함과 자유를 더욱 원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로 이 부분에서 이탈합니다. 여러분은 나는 이제까지 충분히 경험했어. 이런 부족감, 결핍감을 계속 붙들고 있기보다는 자유를 원해. 집착하기보다는 자유롭게 되겠어. 라는 결정을 할 수 있는 지점까지 와야 합니다.
그러고 나면 어떤 생각이든 어떤 감정이든 어떤 욕구든 완전한 자유와 초연함에 어울리지 않는 것은 모두 흘려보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질문을 통해 여러분은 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되고 실제로 흘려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을 통해 기꺼이 흘려보내겠다는 결정을 내릴 기회를 얻게 됩니다. 세 번째 질문, 언제는 그것을 좀 더 편할 때 또는 나중에 작업한다거나 지금 하고 있는 중이라고 말하는 것과 달리 지금 이 순간 그것을 흘려보내는 것으로의 초대를 뜻합니다. 나중으로 미루는 것은 항상 여러분의 에고가 스스로를 파괴시키는 프로그램을 보호하기 위해 동원하는 방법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흘려보내고자 한다면 언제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항상 지금 당장이 될 것입니다. 이 세 번째 질문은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것이 세도나 메서드가 세상의 다른 모든 자기성장 프로그램보다 효과적이고 중요한 방법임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만약 여러분이 꽉 막히거나 갇힌 상황에 직면했다면 그것에 저항하는 마음을 흘려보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마치 진흙 구덩이에 빠진 듯한 느낌, 혹은 시간 낭비만 하고 있는 듯한 느낌, 또는 판에 박힌 생활을 하는 느낌을 가져본 적이 있나요? 게다가 그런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었나요? 아마 어떤 면에서는 지금 그런 상황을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세요. 바로 이런 상황들로부터 어떻게 벗어나는지에 대해 지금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당신이 저항하는 것은 계속 남아있게 된다. 오직 허용하는 것만이 유쾌하지 않고 바람직하지 않은 상황에서 빠져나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못 믿겠다고요? 그렇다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으려고 애쓰거나 여러분이 처한 상황과 싸우려고 해보세요. 여러분은 필시 더 혼란스러워지거나 해결책을 찾지 못해 더 곤란한 상황에 직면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꽉 막힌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그것에 저항하는 마음을 흘려보내는 겁니다.
갇혀있는 듯한 이런 상황에서 자유롭게 되는 핵심은 바로 허용입니다. 허용하는 상태에 있을 때 여러분은 아주 강력한 위치에 서게 됩니다. 또한 어느 방향으로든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한한 존재가 됩니다. 우리 자신과 싸우거나 혹은 우리를 둘러싼 상황이 원하는 방향과 다르게 흘러가는 것과 싸울 때 우리는 말 그대로 바꾸고 싶어하는 그 상황에 갇혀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컵 속의 물이 얼어버린 것과 같습니다. 얼음은 흐르지 못합니다. 물이 얼기 전에는 어느 방향으로든 흘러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얼음은 그냥 그 자리에 있습니다. 꽁꽁 얼어붙어 갇힌 상태로 말입니다. 허용하는 것은 얼어붙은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에 뜨거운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즉시 그것들이 녹아서 흐르기 시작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판단은 물을 꽁꽁 얼어붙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움직이지 못하고 변하지 못하고 흐르지 못한 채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허용하는 것은 사랑의 한 측면입니다. 궁극의 사랑은 자연스럽게 저절로 마음을 열고 주려는 태도를 동반한 아주 깊은 허용하기, 인정하기, 감사하기입니다. 허용은 편안한 느낌입니다. 일종의 치유력이 있는 따뜻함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 따뜻함은 오랫동안 지속되어 딱딱해진 행동, 태도, 파괴적인 패턴, 그리고 부정적인 경향을 아주 쉽게 녹여버리고 소멸되게 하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허용은 어떤 것도 녹여버립니다. 여러분에게 뭔가 문제가 있을 때 좀 더 사랑해보세요. 문제는 완전히 사라질 것입니다. 이것은 사랑의 궁극의 제빙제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얼어붙어 있는 생각, 행동, 상태를 매우 빠르게 녹여줍니다. 현대 심리학 용어로 자기 허용을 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욱더 자기 잠재력 실현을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허용이 자신의 궁극적인 잠재력을 깨닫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란 뜻입니다.
이것은 매우 간단하지만 자주 간과하는 것이어서 거의 모든 사람이 이런 연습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대개 자기 자신을 학대하고 하루 종일 자기 스스로를 거부하거나 달갑지 않게 여깁니다. 심지어 완전히 갇혀버린 상태에서조차 허용의 상태로 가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중 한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상황을 바꾸려고 많이 노력하지 않으면 이 갇혀있는 상태가 계속될까봐 두렵습니다. 이 이야기가 익숙한가요? 이해되시나요? 이 같은 말을 할 때 여러분은 이미 갇혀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과 싸우고 그것을 알아내려고 애쓰는 것은 그 자리를 벗어나지 못하고 맴돌게 할 뿐입니다. 허용의 상태로 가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것만이 자유로워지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문제와 싸우거나 투쟁해서는 결코 그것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것은 문제를 더욱 크고 더욱 강하게 만들 뿐입니다. 갇힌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한 간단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살아가면서 제자리를 맴돌거나 갇혀있다고 느끼는 부분이 있나요? 지금 당장 기꺼이 그 상태를 극복하고 싶나요? 우선 살아가면서 안 풀리거나 답답하게 막혀있는 부분, 갇혀있는 부분을 생각해내세요. 그것은 여러분이 직면한 경제적인 결핍 또는 인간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문제에 대해 얼마나 막혀있다고 느끼는지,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한다고 고민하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여러분의 답답한 상황을 완전히 인정하세요. 스스로에게 솔직히 말하세요. 나는 지금 꽉 막혀 있어. 나는 지금 답답한 상황이야. 그리고 진심으로 여러분 자신에게 최선을 다해 답답함을 느끼도록 허용하세요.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생각하지 말고 말입니다.
이제 단 한순간만이라도 내가 이 상황, 사람, 문제를 바꾸길 원하는 마음을 흘려보낼 수 있을까? 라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영원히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만 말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쌓아왔던 문제나 상황을 바꾸려고 하거나 현 상황에 저항하는 걸 흘려보내도록 결정할 수 있나요? 그리고 지금 잠시만이라도 그것을 정확히 있는 그대로 있을 수 있도록 허락해 줄 수 있나요? 그리고 더, 더, 더 지금 이 순간만이라도 상황을 바꾸고자 하는 마음을 흘려보내고 답답하게 느껴지는 상황 그대로를 허용해 줄 수 있나요? 무언가를 알아채셨나요? 만약 여러분이 성실하고 진실되게 연습을 따라하고 지금 현재의 상황과 싸우지 않고 흘려보냈다면 즉각적이고 긍정적인 에너지의 변화를 알아챌 것입니다. 이제 다시 문제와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그것이 더 답답하게 느껴지나요? 아니면 덜 답답하게 느껴지나요? 문제와 상황을 바꾸려는 마음을 조금 더 흘려보낼 수 있나요? 그리고 조금만 더 흘려보낼 수 있나요? 이제 그것이 어떻게 느껴지나요? 더 무겁나요? 더 가볍나요? 여러분은 크게만 느껴졌던 문제와 걱정거리가 금세 아주 가벼워지고 해결하기 쉽다는 것을 알아차렸을 겁니다. 또는 아마도 아주 급하게 반드시 해야만 한다고 생각했던 것이 덜 조급하게 느껴지고 어떻게든 끝날 거야. 나는 그걸 알아. 하는 긍정적인 느낌이 들 겁니다. 이 연습이 가져다주는 또 하나의 장점은 깊은 신뢰입니다. 문제가 완벽하게 처리될 것이라는 믿음, 혹은 그 문제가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완벽하다는 믿음이 생길 것입니다. 아직은 그 상황이 해결되었다고 확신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만 여러분이 만약 그것에 저항하기보다 허용한다면 해결책이 완벽한 시점에 완벽하게 저절로 모습을 드러낼 것이라는 느낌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느낌이야말로 실제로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되도록 만들어주는 마음 상태입니다. 이것이 이른바 문제라고 불리는 모든 것들에 대한 해결책입니다.
지금까지 흘려보내기, 릴리징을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